안녕하세요. 6월 19일 수요일 1+1 집밥 요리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요리는 지난번 영상과 연관성 있게 1+1으로서 내용물은 똑같고요. 과정은 똑같고요. 내용물을 한 가지 버섯에서 모든 버섯으로 바꾸었고요. 양념도 두 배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재료가 두 배라고 해서 양념도 두 배로 하는 것이 아니라 1.5배 정도로 하는 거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 오늘 요리할 재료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감자. 감자는 버섯에 비해서 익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뜨거운 물이나 아니면 렌지에 돌려서 준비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모든 버섯 종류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새송이, 느타리, 송이, 표고, 그 다음에 만가닥, 그리고 언제나 들어가는 팽이버섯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이는 홍고추와 청양고추는 고명으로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또 보이는 파는 파기름을 낼 때 사용하겠습니다. 물론 고명용으로 조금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고춧가루 대신에 청양고추로 고추기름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팬에 고춧가루 대신에 청양고추, 그 다음에 파, 그리고 식용유를 넣어서 파 기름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정은 요리상에 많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굳이 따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여러분께서는 잘 알고 계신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직접 요리를 해서 드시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보는 재미로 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자세한 레시피 언급은 생략하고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유튜브상에 차고 넘치는 게 바로 레시피입니다. 자, 그러면 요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파 기름이 올라오면 감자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한번 데치거나 아니면 전자레인지에 돌렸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요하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감자가 조금 버섯에 비해서 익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이 점을 주의하시고, 감자를 파기름에 코팅을 해놓고 그 다음에 불을 좀 꺼놓겠습니다. 타네요. 아직 요리가 서툴러서. 자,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활기찬 목소리 아직은 좀 어렵습니다. <laughs> 요리에 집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 조금 어려운데, 많이 개선이 되면 정말 재밌는, 유튜브상에 보면 정말 재밌는 입담을 갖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게 또 어떻게 보면 비디오보다는 오디오 쪽에 영향을 더 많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물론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비디오가 더 중요하긴 하지요. 자, 그러면 준비해 놓은 버섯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섯을 넣고요. 그 다음에 양념장을 부어주겠습니다. 약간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물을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조림의 장점이 들어가는 물이나 양념에 비해서 졸이기 때문에 그 농도만 잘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아주 편한 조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적당한 농도가 될 때까지 익을 수 있는 시간을 요리를 그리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버섯은 양념이 잘 배일 수 있도록 칼집을 내어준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모든 버섯과 감자의 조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림이 완성이 됐으면 고명으로 파와 홍고추를 올려놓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취향에 따라서, 기호에 따라서 후춧가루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6월 19일 날이 엄청나게 덥습니다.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에 오늘 하루 더위 먹지 마시고 물 많이 마시고 식사도 거르지 마시고 잘 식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6월 19일 1+1 모듬 버섯과 감자, 알감자, 모듬 버섯 전골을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며 집밥 1+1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요리로 여러분을 뵙도록 하겠습니다.